이야기 제목, 작은 잎사귀의 마지막 봄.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던 어느 숲속 커다란 나무 아래 조용히 흔들리는 작은 잎사귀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직 어리고 아직 연약했던 그 잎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왜 여기 붙어 있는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나는 왜 태어난 걸까? 언제까지 이렇게 바람에 흔들려야 하지? 그렇게 하루하루를 질문과 한숨으로 보내던 어느 날 잎사귀는 땅 아래에 피어난 하얀 민들레를 보게 됩니다. 나는 햇살을 받고 있단다. 그래서 오늘도 밝게 피어 있어. 잎사귀는 민들레의 말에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지만 여전히 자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지나가던 작은 새 한 마리가 잎사귀에 내려앉았습니다. 햇볕이 너무 따가웠는데 너 덕분에 잠깐 그늘에서 쉴 수 있었어. 고마워. 잎사귀는 처음으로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단 사실에 놀라고 마음 깊숙한 곳이 살짝 간질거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계절이 바뀌며 나뭇가지의 잎들이 하나둘 떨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잎사귀도 언젠가 자신이 떨어질 날이 올 거라는 걸 느꼈죠. 나는 이제 끝이야. 아무것도 이룬 게 없는데. 그 순간 아래에서 작은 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엄마, 이 나뭇잎 너무 예뻐. 황금빛이야. 우리 집에 가져가도 돼? 아이의 손에 조심스럽게 담긴 잎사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나는 작지만 내 삶은 누군가의 쉼이 되었고 누군가의 눈에 아름다움이 되었구나. 우리의 인생도 이 작은 잎사귀와 닮아 있습니다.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누군가의 삶의 따뜻한 그늘이 되고 다른 이의 기억에 남는 아름다움이 됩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는가가 아니라 누구에게 따뜻함이 되었는가. 그것이 삶의 진짜 가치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마음에 따뜻한 잎사귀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이 작은 이야기에 또 다른 꽃이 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힐링스였습니다.